입맛대만 통하는 거예요. 통하면 굉장히 위험한 거죠, 지금 사회에서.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한국에서는 주기적으로 대통령의 특별사면이 문제가 되는 것은 그것이 이제 행사하는 방식이나 대상에서 좀 의외의 인물들이나 국민 동의를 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경우들이 왕왕이고, 최근에도 뭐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권 행사했을 때 그런 문제라는 거죠. 이 사면권이 이 헌법적 권리이기는 하지만 왜 부여될까라는 이야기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으로 삼권 분립에 어긋나고 헌법적으로도 법은 만인은 법 앞 평등가 됐을 때 대통령에게 아주 특별한 권리를 주게 됩니다. 최대한 사면권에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법권의 횡포나 오류에 대해서 대통령 국가원수로서 조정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많은 분들은 오히려 전제군주제의 뭐 어떤 유산이 아닌가라는 겁니다. 삼권 분립 위에 존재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과연 이때까지 어떤 대통령의 사면권이 사법부의 어떤 오류나 전횡을 막는 방향으로 진행됐느냐, 그리고 현대처럼 일정하게 제도화된 민주화된 사회에서 이 사법권의 오류를 막기 위한 대통령의 초법적인 권한이 필요한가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비판의 여지가 있죠. 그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 대통령 중심제 사회에서 어떤 뭐 통치행위로서 일정한 뭐 사면권을 뭐 부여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보편적으로 부여되어 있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그 첫 번째 측면보다는 두 번째 측면 같아요. 특히 한국에서 대통령 사면권은 그 범위와 행사 방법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특정한 범죄에 대해서 사면권이 허용되지 않는다든지, 그리고 굉장히 제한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 사용되고, 근데 우리는 사실 거기에 대한 거의 규정이 없어요. 최근 상황을 보더라도 대통령의 특정한 어떤 정치적 결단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의미에서 이것을 통제할 장치가 부족하다는 문제죠. 정치학적으로 좀 고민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국가보안법이 살아있는데 적국의 뭐 원수를 만나고 이런 상황은 사실 초법적인 행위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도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정당한 수 있는 것인데, 근데 문제는 그 통치행위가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당하기 위해서는 형식적인 문제로서 법치주의를 지키고 있는가라는 부분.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민주적 정당성이라는 것이죠. 형식적으로는 법치주의 문제였다면 이 내용적으로는 이 대중들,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유권자들이 그 대통령의 정치 행위에 동의할 수 있는가라는 어떤 민주적 정당성이라는 부분인데, 이 두 부분이 어떤 일정하게 어느 수준에서 구현이 돼야지 그 통치 행위는 정당하다는 것이고, 대통령의 특별 사면권도 그 범주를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제도적으로부터 보완이 돼야 될 것이고, 또 그 다양한 형태로서 보완이 돼야 되는 것인데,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보면 언제나 사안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권력 권한이나 이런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건드린다기보다는 예를 들어 뭐 박모 전 대통령을 사면하는 것이 맞느냐라는 문제로만 접근이 돼버리니까 논의 자체가 좀 비껴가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권한이라고 하지만 헌법적으로 모든 권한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면 통제권은 국민이 가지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은 정치적 정당성의 문제인데, 그걸 뛰어넘는 통치행위는 당연히 비판받아 마땅하죠. 그렇죠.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면 사면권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대통령의 사면권 역시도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민주적으로 통제를 받고 일정하게 적어도 제어는 돼야 되는데, 특히 한국에서 사면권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중이, 시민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야 된다는 이야기고, 그걸 통해서 적절한 개입의 여지들이 이 시민들 손에 주어져야 된다는, 공론장 자체가 형성되지 않으니까 대통령이 결정나면 거기에 대해서 왈가왈부 정도, 그것도 잠시 역대 권력들은 그걸 이용해서 어떤 자신의 정치를 확장하는 쪽으로 사용했을 가능성이 훨씬 높았고, 기본적으로는 이런 대중의 불만들이 대통령의 사면권을 민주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제도로 나가는 것이 가장 우선이겠죠. 특정한 대통령을 사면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어떤 사건적인 문제에 대한 찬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시민이 반대하는 그 어떤 사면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거기에 어떤 법적인 제한을 걸 수 있는, 제도적인 제한을 걸 수 있는 그런 룰들을 만들어 나간 건 역시 시민들의 어떤 이 중요한 의사이고 또 어떤 지향할 어떤 모습인 거죠. 그죠? 시민들의 어떤 불만이나 이런 반대 의견들을 제도화시켜 통제하는 것이 우선이다. 특정 범죄에 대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거나, 이게 차차차차 줄여나가는 것들이 대통령의 사면권의 어떤 잘못된 행사에 대한 의사를 직결하는 방식으로 또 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민주주의 가장 큰 역설이라 해야 되나? 과연 민을 믿을 수 있을까라는. 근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상수도 둬야 될 것 같아요. 민이 사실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 모든 관심을 갖고 접근하기는 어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나 선거라는 제도가 있는 거죠. 민의 어떤 총체적인 일반적인 의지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권력이 배신때린 거죠. 리더로서 어떤 정치 권력에 대한 어떤 이 권한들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권력에 대해서 좀 더 강한 비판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들도 더 필요한 거죠. 그걸 통해서 민들은 또 이런 부분들을 깨닫는 그런 과정들 서로 어떤 맞물려 들어가는 지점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현재 뭐 민주주의가 위기라면 진영 때문에 이게 안 된다는 것이고, 뭐 권력자들은 끊임없이 실망시킨다는 것이고, 뭐 이런 부분도 아니겠나 싶습니다. 뭐 박근혜 뭐 대통령 사면했다 이렇게 돼버리면 말씀하신 분들이 50명이 대구 분들이신데, 그러니까 좋아하시죠.
대구 경북.
<laughs> 다른 정치적인 뭐 비호감자를 했다면 다른 이야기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상황적으로 접근하느냐 이 문제죠. 민주 정치가 뭐 일정하게 조정이나 타협이나 이런 부분인데 타협할 수 있는 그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게
내가 다 가지고 있는데 대중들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 사실 민주주의라고 하지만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서는 비민주의 구성력이 굉장히 많아요. 사법부 그렇잖아요. 아무 책임 안 지잖아. 국민으로부터 독립돼야 된다 하니까. 사면권에 대항은 더한 거죠. 사법부의 결정은 재정신청이라도 할 수 있지. 그런 것도 없지 않습니까? 뭐 칸트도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권력자의 사면 행위야말로 가장 큰 불법의 행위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이 법적인 거잖아요. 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처벌을 통해서 교정하는 과정인데 이걸 깨본 거야. 그런 측면을 감안하면서까지 줬잖아, 권리를. 근데 문제는 통제가 전혀 안 돼, 한국 사회에서. 아니, 그 박근혜 대통령 사법적 결정 난 게 언제입니까?
그렇죠.
그걸 딱 기다려 풀어줘 버리면, 아니, 그렇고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돼? 정치적인 행위를 통해서 탄핵을 했지 않습니까?
네.
사면을 해버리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게. 이 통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벗어나야 돼요. 이제 다 다른 걸 통합하자는 게 결국은 하나의 기준으로 다른 걸 훔치자는 거고, 그 기준은 기득권, 지배층의 기준이에요.
그렇죠.
이제는 통합이라는 말과 연대라는 말들이 대립해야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소위 진보나 좌파는 연대의 정치라는 걸 통해서 자기들의 어떤 정책들을 설명해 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이슬람 사후 문제 똑같은 거예요. 한국적 기준으로 자꾸 통합을 하려고 하면 문제가 되는 거고, 연대라는 건 서로 다른 걸 인정하면서 어깨동무하는 방식이 있는 약자를 조금 북돋아주면서 그런 관점으로 정치적인 주요 비전들이 형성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아무리 진보적인 사람이라 해도 입맛대만 통합이에요. 통합은 굉장히 위험한 거죠, 지금 사회에서. 근대 초기도 아니고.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